뭐가 뭔지 모르는 경제 이야기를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올렸던 경제신문 읽는 방법 정말 많은 분들이 유익하다고 해주셔서 이번에는 나의 경제신문을 받아들이는 단계에 따라서 경제신문을 어떻게 읽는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올렸던 경제신문 읽는 방법 영상 아직 안 보신 분들은요, 일단은 그 영상 먼저 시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번 영상 시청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그 영상은요, 경제신문을 어떤 흐름이나 틀에 따라서 읽어야 되는지, 그리고 투자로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한 영상이라면요, 오늘 영상은 경제신문을 읽고 활용할 수 있는 수준을 제가 1단계부터 3단계까지 나눴거든요. 이 단계별로 차근차근 밟아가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뭐가 뭔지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먼저 초급 단계. 저는 초급 단계를 경제신문 이해하기 단계라고 해볼게요. 초급 단계이신 분들은 일단 경제신문을 자주 읽지 않으시고 이제부터라도 신문 읽고 공부 좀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초급 단계일 때는 경제신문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충분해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경제신문 읽을 때 내용의 몇 퍼센트 정도를 이해하고 계시나요? 그냥 헤드라인 정도만 보고 아, 물가가 올랐다더라, 전기차 보급 속도가 빨라진다더라, 이 정도만 확인하고 넘어가지는 않으신가요? 네, 그럼 저랑 같이 신문 읽으면서 초급 단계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신문을 읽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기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제목이 새해에는 전기차 보급 속도 더 빨라진다입니다. 그럼 지난번 경제신문 읽기 시간에 제가 제목만 보고 내용을 먼저 예측해 보라고 했었죠. 되게 기사 제목이 직관적이에요. 예측할 내용도 없고, 요즘 테슬라 주가도 크게 오르고 있고 또 K배터리 이슈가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데 2022년 키워드는 전기차가 될 수 있겠구나, 이 정도로 먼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제목이 세계 주요국 탄소 규제 강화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용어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탄소 규제라는 용어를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초급 단계이신 분들은 들어는 봤는데 어떤 의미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모르는 게 있으면 그냥 검색해 보시면 돼요. 네, 여러분 탄소 규제란 온실가스 중에서 이산화탄소의 비중이 가장 높거든요. 그런데 이 이산화탄소가 지구온난화의 주범이잖아요. 그래서 이산화탄소 배출을 규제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자주 쓰이는 용어가 바로 탄소 중립인데요. 탄소 중립이란 기업이나 개인이 발생시킨 이산화탄소 배출량만큼 이산화탄소 흡수량도 늘려서 실질적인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만든다는 개념입니다. 쉽게 설명해보자면 대기 중으로 배출한 이산화탄소의 양만큼 이산화탄소를 다시 흡수하는 재생에너지에 투자한다던가 이런 다양한 대책들을 세우면서 이산화탄소 총량을 중립 상태로 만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기사 제목밖에 안 읽었는데 정말 많은 걸 공부했어요. 그리고 이제 기사를 본격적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후변화, 자동차 시장 전동화 전환 촉진이라는 제목입니다. 기후변화가 세계 자동차 시장을 180도 바꿔 놓았습니다. 각국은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서 탄소 배출 규제를 강화하는 한편 전기자동차 등 무공해차 보급 확대에 집중을 하고 있대요. 자, 우리가 첫 번째로 제목에서 살펴봤듯이 이제 기후변화에 따라 세계적인 자동차 시장이 이제는 무공해차나 전기자동차로 바뀌고 있다라는 것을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내 완성차 업체들도 각국 정책에 따라 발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대요. 여러분, 당연히 정책이 먼저고 그 정책에 따라서 각국의 기업들이 그 정책에 맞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현대자동차 그룹은 최근에 급변하는 시장 환경에 따라서 연구개발본부를 전기차 중심으로 개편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각국들은 탄소 중립을 위해서, 자, 우리 탄소 중립 아까 전에 배웠죠. 탄소 중립을 위해서 2030년 전기차 신차 판매 비중을 50% 이상으로 올리는 등 전동화 전환의 속도를 낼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지난해에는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전기차 점유율이 4%에 불과했지만 2030년에는 무려 32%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기까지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우리는 이 기사를 통해서 세계적으로 각 나라들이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서 탄소 배출 규제를 강화하면서 전기자동차나 무공해차 보급 확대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탄소 중립, 탄소 규제라는 용어까지 확인했습니다. 자, 그럼 우린 이 기사를 통해서 내가 어떤 문장을 이해했는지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고요. 내가 새롭게 배운 용어들도 공책에 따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만 하셔도 진짜 충분해요. 경제신문을 이해하는 단계에서는 모르는 용어들을 익히고 이 기사에서 근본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그 핵심을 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이어서 두 번째 기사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제목이 애플 장중에 시가총액 3조 달러 돌파, 전 세계 기업 중 처음이라는 기사입니다. 이 3조 달러라는 게 어느 정도인지 예상이 되지 않죠. 3조 달러면 오늘 환율로 계산하면 3,583조 5천억 원이에요. 자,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에 상장된 모든 종목의 시총을 더하면 대략 2,200조 원이거든요. 근데 애플이라는 기업 하나의 시가총액이 3,583조입니다. 그래서 애플이 갑자기 왜 이렇게 몸집이 커졌을까? 왜 사람들이 애플 주식을 살까? 로이터 통신에서 분석을 해본 결과 아이폰을 제조하고 있는 애플이 자율주행차와 메타버스 등 신시장을 계속해서 개척하고 있는 가운데 잘 팔리는 제품들을 출시할 것이라는 투자자들의 확신이 있었고요. 그 확신에 힘입어서 3조 달러 시총을 기록한 전 세계 최초의 회사가 됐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은 코로나19 수혜주로 꼽히고 있는데요. 이 전 세계 소비 패턴이 온라인으로 이동한 것에 힘입어서 아이폰 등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애플 TV와 애플 뮤직 등 미디어 서비스 분야에서 매출까지 늘어나면서 이렇게 역대 최고가를 찍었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기까지 어려운 내용 하나도 없죠? 경제신문을 읽는다고 해서 되게 어려운 기사를 읽어야 될 것 같고 대단한 정보를 발견해야 될 것 같지만 사실은 절대 아닙니다. 아이폰, 애플, 우리 일상과 너무나도 밀접한 관련이 있고요. 전기차 역시 이제 도로에 나가면 전기차가 정말 눈에 띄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초급 단계에서는 절대로 어려운 기사 읽지 않으셔도 되고요. 내가 흥미있는 기사부터 차근차근 시작하세요. 그리고 기사를 이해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기사 전체를 한두 문장으로 핵심을 이해하고 정리한 다음에 내가 모르는 용어들을 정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중급 단계입니다. 아까 초급이 기사를 이해하는 단계라고 했다면 중급은 사고력을 넓히는 단계라고 할게요. 자, 아까 새해에 전기차 보급 속도가 빨라진다는 기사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자, 우리가 전기차 시장이 더 커진다는 건 이해를 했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중급자로 넘어왔기 때문에 사고력을 넓혀보겠습니다. 자, 사실 이 기사가 밑에 내용이 조금 더 있었어요. 기사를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내년부터 2026년까지 연비 기준을 단계적으로 높여갈 예정이래요. 기업들은 이 기준 충족을 위해서 2026년까지 신차 판매 5분의 1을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로 바꿔야 되고요. 또 2030년 탄소 배출량은 2005년 수준의 절반 이하로 낮추고 2030년까지 75억 달러를 투입해서 충전소는 50만 개 이상을 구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2030년 전기차 판매 비중을 50%로 확대하고 미국산 전기차를 구매하면 소비자 가격 50%를 지원하는 법안까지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유럽연합은 세계 최초로 탄소 중립 대륙을 목표로 하고 있대요. 그래서 2030년 탄소 배출량을 1990년 대비 55%로 줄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2030년에는 신차 판매 35%를 전기차와 같은 친환경차로만 구성을 하고 2035년부터는 내연기관차 판매를 아예 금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2050년 이후에는 내연기관차를 퇴출할 계획이라고 해요. 자, 이어서 중국도 살펴볼게요. 중국은 세계 최대의 탄소 배출국이자 세계 최대의 전기차 시장인데요. 2060년 탄소 중립을 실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른 국가와는 다르게 10년가량 차이가 나고 있는데 2025년까지 전기차 등 친환경차 판매 비중을 20%로 끌어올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도 마찬가지로 내연기관차를 서서히 판매를 막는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읽었던 이 기사의 이 부분이 바로 우리가 사고력을 넓히는 과정입니다. 만약에 아까 그 기사가 전기차 보급 속도를 빠르게 변화시킬 것이다, 이 내용밖에 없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그럼 각 나라들은 전기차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어떤 노력과 정책들을 펼치는지 스스로 찾아보아야 돼요. 그리고 전기차든 수소차든 각종 정책과 관련해서 각 나라의 사례를 찾아볼 때는 당연히 우리나라 먼저 찾아봐야 되고요.
그리고 미국, 유럽연합, 중국 이렇게 4개의 국가를 함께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 전기차라는 주제로 우리는 또 어떤 정보를 찾아볼 수 있을까요? 전기차 하면 생각나는 각 나라마다 대표 브랜드가 있죠. 뭐 현대차도 있고 테슬라도 있고 GM도 있고 이렇게 각 나라의 자동차 회사들은 어떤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 각각의 전기차들은 어떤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전기차는 이 배터리의 충전 시간이 짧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어떤 차는 주행거리가 길 수도 있고 또 어떤 차는 효율성과 가성비가 좋을 수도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스스로 검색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 전기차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전기차는 아무래도 배터리가 중요하잖아요. 배터리 세계 1등을 위해서 각 나라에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우리나라 K배터리는 전 세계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이 어느 정도인지 또 누가 따라잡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찾아보고 공부하는 게 바로 2단계 사고력을 넓히는 과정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사고력을 넓히는 단계에서는요, 뭐 전기차던 애플이던 이런 한 가지 주제로 얼마나 다양하게 새로운 주제들을 끄집어내고 자료를 조사할 수 있는지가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고급 단계입니다. 고급에서는 제가 응용하기 단계라고 불러볼게요. 자, 우리가 전기차 시장이 커진다는 하나의 사실을 알았고 그 다음에는 각 나라들이 어떠한지, 각 기업들은 어떠한지까지 공부를 했어요. 자, 이번에는 응용을 해보는 거예요. 어떻게 응용을 해볼까요? 첫 번째로는 한번 반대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후변화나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기차 시장을 키우는 중이죠. 근데 전기차가 보급되면 될수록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폐배터리가 생겨나죠. 이 폐배터리의 수명은 5년에서 10년 정도기 때문에 계속 교체를 해줘야 되는 시스템이에요. 문제는 이 배터리에 포함된 산화리튬 등 유독물질이 환경오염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환경보호를 위해서 전기차를 만들었지만 이걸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보면 전기차의 폐배터리 역시 환경오염을 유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폐배터리와 관련해서 재활용이나 재사용을 하는 기업들은 뭐가 있지? 이 폐배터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럼 폐배터리와 관련된 기업들을 찾아볼 수 있고, 지금은 전기차가 뉴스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전기차 관련주들이 너무 올라서 지금 주식을 사기에 조금 부담이 된다면 되려 지금은 덜 주목받고 있지만 분명히 부각이 될 폐배터리 관련주를 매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더불어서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원료는 니켈이나 리튬, 코발트와 같은 광물이에요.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러한 원료를 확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질 거고요. 또 원료가 희소해지면 당연히 가격이 오르겠죠. 그럼 이 원료와 관련된 기업들 체크해 보면서 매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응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분류할 수 있도록 제가 세 가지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관련주, 수혜주, 반사이익.
자, 관련주는 말 그대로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기업들이나 뉴스를 체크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전기차 뉴스라면 전기차를 만드는 현대차, 테슬라, 배터리 관련주 이런 것들이 직접적인 관련주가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수혜주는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나에게도 콩고물이 떨어지는 기업들을 찾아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현대차의 전기차와 관련해서 부품이나 장비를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라면 현대차의 전기차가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좋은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애플의 아이폰 카메라 모듈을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라면 아이폰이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나에게는 좋잖아요. 또는 탄소 중립을 위해서 노력하는 다른 기업들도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관련주보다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지만 전기차 시장이 활성화되면 활성화될수록 나에게도 좋은 수혜주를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마지막은 반사이익입니다. 자, 반사이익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A 배터리에서 불이 났어요. 그럼 경쟁 상대인 B 기업으로 수요가 몰리겠죠? 이런 것을 반사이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폐배터리도 전기차 시장 확대에 따른 반사이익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테슬라의 전기차 출고가 지연된다라는 기사가 있다면 출고에 문제가 없는 현대차가 반사이익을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관련주, 수혜주, 반사이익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하셔서 전기차라는 하나의 주제로 응용해보고 투자까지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렇게 단계별로 제가 설명을 해봤는데요. 단계별로 차근차근 즐겁게 경제신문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의 뭐가 뭔지는 여기서 안녕!